자, 워프레임입니다. 워프레임 지금 4일차고요. 도둑맞은 꿈첩보 활동. 네. 여기서 제가 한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 정도 죽고 있는데 이거 한번 진짜 작정하고 깨 보겠습니다. 그 뭐지? 해킹하는 것도 두 개나 만들어놨어요. 지금 거기서 마지막에 걸려가지고 ABC 있는 데까지는 빨리 갈게요. 초토 활동인데 막 그거 이, 이 카메라에 닫기도 전에 막 빨간색이 울리더라고요. 다야지 울리는 줄 알았는데. 그래서 The is 응? 알람 안안 울렸네. 자 여기 해킹해 주고 우와. 자, 이거를 어떻게 통과하냐. 위에도 길이 없고, 반밖에 안 올라가네요. 그러면 여기서 살짝 점프! 하면 밑에 또 장애물이 있고, 위에도 없고, 자, 얘도 끝까지 안 내려와요. 그러면 올라갈 때, 점프해서 갈게요. 와. 잠시만, 내가 잘못 온거 같은데? 이렇게까지 상범할 상머말... 하지 않을 텐데. 왜? 내가 뭐 밖에 해제하는 거 있는데 안 하고 왔나? 개을 잘못 틀었나? 뭐지? 대여섯 판 해보면서 이런 맵이 없었는데, 아, 저기를... 가는 것도 문제지만 가고 나서 또 뭐에 걸릴까 봐 일단 아! y o u 터 e 도 있었고 여기 처음 보는데 일단 이 게임은 끝내죠. 아, 다시 다시 합시다. 하고 어? 일단 빠르게 빠르게. 아 저기 가야 되는구나. 왜 맵이 계속 바뀌는 것 같지? 아닌가? 내가 저번에 깼었나? 지금 다른 거 하고 있는가? 문 닫아주세요 무서운데 안 다치네. 자, 여기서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여기에 바로 걸려버리면 데이터를 빼내려고 왔는데 애들이 그걸 알고 데이터를 부숴버려요. 음, 여기 해석 맞네. 자, 오른쪽 문. 왼쪽 문은 잠겼죠? 오른쪽 문으로 살짝 가서 뭐 있는지 살펴보고, 없으면 내려가서, 열어줍시다. 자, 그러면 또 이제 안에 뭐가 있을 거예요. 안 아, 부숴주고 여기 애들 있을 건데 아 얘는 뭐 하냐? 한 마리 있을 건데, 한 마리 더 있을 건데. 아, 그래, 여기 자, 이제 가줍시다. 그다음 이제 밑으로 가야겠죠. 우와, 걸릴 뻔 했다. 어, 저 길인데? 이걸 하긴 했는데. 기억이 안 나네요, 길이. 여긴가? 똑같은 곳인데? 이걸 어떻게 해야되나? 일단 저 오른쪽 문을 열어야겠네요 어 저기 뭐 있다 없네 로 가야 되나? 어 맞아요 여기에요. 요 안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. 이거 해킹하다가 또 실패해서 애들 나오면 큰일인데. 오케이 A 완료. B로 달려갑시다. 우신인데 어, 뭐가 많네 B부터. 아. 여기 okay. okay. 아까 못한 The 덴데. 그럼 카메라 끄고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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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가지 마. 이거 꺼지면 켜졌다가 꺼지면 들어갈게요. 일단 이쪽에도 아마 터렛이 있을 건데 아무것도 없겠지? 응. 어. 오케이. Excellent work. A clean extraction with no alarms. 맞던 길로 다시 돌아가주면 돼요. 마지막 시만 남았네. 아 이거 깨기 진짜 힘들었었는데. 저번에도 하나 남기고 막 깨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뭐네? 봐봐, 저, 내가 여기 있는데, 여기 감시하던 애가 경보 올리고 있 어떻게 깨라고? 버그인가? 어, 여기 쉬운데. 쉽지만 조금 조심조심해서 여기도 터렛 있을건데 없나? 일반 규계에 있어요. 병사들. 아! 어, 뭐 왜? 내가 뭐해 드릴 텐데 아니 이거 알람 해, 해제해도 안 되는구나. 그래도 파손... 아... 그래도 40초나 남아 있어서 충분히 깨겠는데? 아 깼다. 2초 남기고 안 됐으면 나 그거 할라 했는데 아이템스 나 했는데. 자 이제 나가는 것만 남았어요. 어떻게 쉽게 깨던 게 쉽게 깨던 것도 막못 깨고. 그래도 결국 깼으니까 뭐. 아까 뭐에 걸린 거지? 아, 어, 나 떨어진다. Okay. Great work. I am impressed <sighs> with your performance. <sighs> Operator,